물놀이장 카트 삼 종 비교 선택 종결, 실사 후기로 더 믿을 수 있는 접이식 카트 전격 비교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물놀이장 갈 때 용품, 여벌옷, 간식까지 짐 옮기기 힘드셨던 분들께 딱 좋은 제품을 소개하려고 해요. 혹시 매번 수납 공간이 부족해서 불편하셨나요? 랄라 플렉시블 프리미어 삼백육십 도 사 바퀴 접이식 카트가 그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 줄 거예요. 이 카트는 엑스엘 사이즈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여 이에서 삼 개의 장바구니 분량을 쉽게 담을 수 있답니다. 또 부드러운 삼백육십 도 회전 바퀴 덕분에 방향 전환이 쉬워서 장보기가 끝난 후에도 짐 옮기는 게 훨씬 수월해진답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 성인이 앉아도 끄떡없어서 일상에서 정말 든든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접어서 보관하면 공간도 절약되니까 너무 유용하죠. 실제 사용 후기에 따르면 마트 다녀오고 나서 짐 옮기는 게 힘들었는데 이 카트를 사고 나니 정말 편리해졌어요 라는 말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견고하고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다는 평도 많아요. 이제 랄라 카트와 함께라면 운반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어요. 바쁘신 일상 속에서 쇼핑이나 나들이 짐을 효율적으로 정리하기 힘드셨죠? 가벼운 물건들부터 무거운 짐까지 여러가지 물건들을 어떻게 간편하게 옮길지 고민 많으시죠? 씽크라이프 다용도 접이식 폴딩 쇼핑 카트를 사용하시면 걱정을 덜 수 있답니다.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훌륭하고 경량 소재로 만들어져 이동이 편해요. 넉넉한 수납 공간과 뛰어난 내구성 덕분에 무거운 물건도 안전하게 옮길 수 있답니다. 특히 삼백육십 도 회전 바퀴와 저소음 바퀴가 있어서 이동이 부드럽고 인체공학적 손잡이가 피로를 줄여줍니다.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캠핑이나 피크닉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. 이 제품을 써보신 분들은 크기가 만족스럽다고 하셨고 바퀴가 부드럽고 안정적이라 아이들과 나들이 할 때 특히 유용하다고 합니다. 또한 무게가 가벼워서 장보기나 캠핑에 아주 유용했다고 호평받았어요. 씽크라이프 카트로 더 나은 쇼핑과 나들이를 경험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물놀이장, 캠핑장 등 야외 활동에 완벽한 파트너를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어반콘크리트 캠핑 접이식 의자 왜건이에요. 야외 나들이 준비하실 때 짐도 챙기고 의자도 챙기는 게 참 번거롭잖아요. 걱정 마세요. 이 제품 하나면 해결됩니다. 튼튼한 프레임의 접이식 디자인이라서 짐을 옮기면서도 편안한 의자나 벤치로 쓸 수 있답니다. 캠핑이나 야외 활동할 때 정말 유용하지요. 카키, 블랙, 아이보리 색상으로 감성까지 잡아주고요. 이제 짐 운반과 휴식처를 이 제품 하나로 해결해보세요. 사용하신 분들께서는 캠핑에서 짐과 아이들 모두 안심하고 옮길 수 있어 좋았어요 라며 칭찬했답니다. 지금 어반콘크리트 왜건으로 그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. 우리의 소중한 다리를 지켜주세요.